일본산 먹거리의 불안이 커지는 가운데 지난해 한국의 일본산 수산물 수입이 아이러니하게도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전 수준으로 다시 늘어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로 인해서 일본 주변 해양 환경 오염 수준은 사고 발생 이전에 비해 약 1만 배 이상 오염되었다고 하죠. 이러한 무서운 상황 속에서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예고한 가운데 후쿠시마를 비롯한 일본 해역 전체에서 세슘, 삼중수소 등 각종 오염물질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양 오염이 심해지고 있는 상황 속에 일본산 수산물 수입이 늘었다는 것은 정말 끔찍한 상황인데요. 특히 몇 년 사이 돔, 가리비, 방어, 가오리 등이 큰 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2011년 일본산 방어 수입액은 약 50만 달러였지만 지난해는 약 1,500만 달러로 약 30배 증가하였습니다. 올해 초 여론조사 전문기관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국민의 약 90%가 일본산 수산물이 위험하다고 응답하였는데요. 이는 일본산 수산물 수입액의 증가와 매우 대조적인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번 결과에서 우리는 샤이재팬이 우리 사회에서 얼마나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지, 그리고 일본 정부의 그릇된 생각과 옳지 않은 행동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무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한 국회의원은 후쿠시마 인근 8개 현의 수산물 수입이 금지되고 있지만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고 예고한 만큼 국민 먹거리 안전에 문제가 없는지 점검해야 한다며 정부의 책임 있는 조치를 요구하기도 하였죠. 일본에 대한 불매운동이 날이 지날수록 점점 격해지고 있는데요. 일본산 수산물은 불매운동 무풍지대인가 봅니다. 우리가 지금도 편하게 먹고 있는 음식이 방사능에 오염된 수산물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밥이 목으로 넘어갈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일본산 조개구이를 먹고 있으며 일본산 방어회에 소주를 마시고 있을 겁니다. 현재 우리 눈앞에 닥쳐온 방사능에 오염된 일본산 수산물 홍수 앞에서 우리는 냉철하게 그리고 명확하게 현실을 직시하고 지금 우리의 건강뿐만 아니라 나중에 태어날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일본산 수산물을 먹지 않는 성숙한 시민의식을 가져야 할 시점입니다. 감사합니다.